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어, 오늘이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 아파트 베란다 조건이나 아니면 주택 조건, 어, 그리고 어, 사무실 같은 어, 이러한 난초들이 살아가기 아주 힘들어하는 그러한 열악한 환경 속에서 어, 다양한 난초들을 아마 키우시고 계실 겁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쉽게 접할 수 있고 제일 많이 키우고 있는 이러한 호접난초를 건강하게 키워서 거의 일 년 내내 꽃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방법 몇 가지를 제가 지금까지 호접난초를 키우면서 경험했던, 아, 이런 부분들은 꼭 지켜주시고 꼭 실행하면 이렇게 예쁜 꽃들을 조금, 어, 보태면 거의 일 년 내내 꽃을, 어, 볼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을 몇 가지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쭉 보시고 필요한 부분들은 꼭, 어, 체크해 주셨다가, 어, 시도해 보시면 이렇게 예쁜 꽃들을, 어, 거의 일 년 내내 아마 호접난초를 감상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쭉 한번 같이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호접난초는 어떤 난초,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키우셔야만이 우리 호접난초들을 건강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우리 호접난초들은 착생식물입니다. 바위나 나무 껍질에서 이렇게 뿌리를 공중에 다 드러내놓고 살아가는 그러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어, 이 뿌리를 통해서 공중에서 떠다니는 수분이나 영양분들을 흡수를, 어, 해서, 어, 살아가는 그러한, 어, 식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뿌리들을 아주, 어, 전혀 공기 흐름이 없는 분 속에 넣고 물을 자주 많이 주면은 당연히 분 속에서 호흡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곰팡이가 발생한다든지 아니면 세균 감염으로 인해서 뿌리가 썩기 시작하면 돌이킬 수 없이 몇 개월 후에는, 어, 죽음으로 가는 그러한 경험을, 어, 과정을, 어, 거치게 됩니다. 이러한 뿌리의 구조를 또 정확하게 좀 알고 있으셔야 우리 호접난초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뿌리 안에는 아주 실 같은 심근이라는, 어, 영양분들을, 어, 호접난초에게 공급하는 그러한, 어, 뿌리 하나가 지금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뿌리를 감싸고 있는 지금 보시는 이 파란 부분이 스펀지 같은 조직으로 되어 있는 벨라멘층이라는 그러한 조직입니다. 그래서 이 벨라멘층은 공중에 이렇게 어, 드러내놓고 어, 공중에서 떠돌아다니는 영양분이나 아니면 수분들을 흡수해서 심근을 통해서 어, 공급을 하는 아주 중요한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뿌리를 어떻게 분해서 키우든 아니면 다른 곳에서 키우든 이 뿌리를 망가뜨리지 않고 키우는 그러한 방법이 제일 호접난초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제가 호접난초를 딱 하나 이 사기 화분에 지금 호접난초를 어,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키우는 어, 만초롱도 지금 어, 꽃이 개화를 해서 지금 한참 어, 꽃을 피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호접난초를 키우는 방법 중에 제가 제일 추천드리고 싶지 않는 방법이 바로 이러한 어, 공기 흐름이 전혀 없는 어, 이러한 사기 화분에 어, 호접난초를 키우는 방법입니다. 되도록이면 이런 사기 화분에 난초를 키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실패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그래서 되도록이면 호접난초는 이러한 어, 사기 화분에 키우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샘플로 제가 키우고 있는 호접난초 뿌리를 좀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키우고 있는 그러한 방법들을 어, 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 두 번째 이야기가 아마 호접난 키우는 핵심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저는 싶습니다. 어, 어떠한 방법으로 키우든 간에 상관없습니다. 어디에 키우든 간에 상관없습니다. 이 부분만 관리를 잘 해주시면 우리 호접난초가 죽는 경우는 어, 쉽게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물관리, 물주기입니다. 이 관리만 잘 하시면 절대 호접난이 죽지 않고 살아갈 겁니다. 그래서 그 물 주는 어, 주기를 정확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호접난초를 어, 나무분이나 아니면 어, 이렇게 홀이 많이 뚫린 화분이나 용기에 키우신 분들은 어, 대체적으로 물 관리가 아주 쉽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뿌리들이 하얗게 변했다든지 이렇게 눌러봤을 때 어, 전체적으로 바싹 말랐을 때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어, 물주기를 어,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 주는 주기는 각자 키우는 환경이 다 다릅니다. 물을 주고 나서 어, 우리 집은 오 일에 바싹 마를 수도 있고 십 일에 아니면 십오 일에 바싹 마를 수 있습니다. 그때 바싹 마를 때를 기준으로 해서 물 주기를 가져가시면 이 방법으로 키우시고 계신 분들은 어, 전혀 어, 물, 물을 주어서 어, 난초가 죽어가는 그러한 경우는 거의 없이 아마 건강하게 호접난초를 키우실 수 있을 겁니다. 어, 투명 플라스틱 화분에서 어, 물 키울 때 물주기입니다. 이 방법도 전자에 이야기했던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이러한 뿌리들이 뿌리들이 하얗게 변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 뿌리들이 키우시다 보면 이게 딱 눈으로 보입니다. 이 파랬던 뿌리들이 약간 하얀색으로 변했을 때 물주기를 흠뻑 하시면 어, 전혀 물 주는데 지장이 없고 난초가 과습으로 죽는 경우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호접난초를 어, 키우면서 물주기 중 제일 어렵고 제일 실패할 확률이 많은 바로 이러한 사기 화분에 수태를 식재로 해서 키우는 호접난초 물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기타 다른 호접난초들 물주기를 오 일에 한 번 가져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사기 화분에서 키우는 어, 물주기는 그보다 몇 배 높은 어, 긴 어, 십 일이나 십오 일이나 이십 일, 길게는 한 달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한번 물을 흠뻑 주게, 주고 나면 이 분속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간이 오래 걸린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바로 곧 뿌리가 과습에 노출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기 화분에서 호접난초를 키우실 때 물 주기는 수시로 물을 주고 나서 확인을 해서 이 수태하고 분속이 완전히 바싹 말랐을 때를 기준으로 합니다. 아, 완전히 바싹 말랐다고 판단이 되면 그때부터 이, 삼 일을 더 말리십시오. 그리고 물 주기를 시작을 합니다. 물 주는 양도 이 수태가 적실 정도로 두세 컵 정도만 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물을 주고 나서 최대한 빨리 이 분속이 마를 수 있는 그 기간을 가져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 드리면 이러한 사기 화분에서 물 주기는 물을 주고 나서 완전히 모든 식재가 바싹 말랐다고 판단이 되면 그 이후로 이, 삼 일 정도를 더 말리셨다가 물 주는 양은 수태가 적실 정도, 두세 컵 정도만 줘서 최대한 빨리 요 분속에, 분속이 마를 수 있도록 그러한 물 주기를 가져가시면, 어, 아마 그나마 호접난초가 과습으로 죽는, 어, 경우를 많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 호접난초에게 물 주는 그런 결론은 이 방법이 옳다 저 방법이 옳다 결론을 내리기가 어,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각자 키우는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 제가 결론을 내린다 하면 우리 호접난초는 물을 어, 많이 자주 줘서 죽는 경우는 어, 많이 발생하지만 물을 어, 주지 않아서 호접난초가 말라서 죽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호접난초는 조금 건조하게 조금 마른 듯 키워야 호접난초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호접난초를 좀 건강하게 키우시려면 조금 마른 듯 물주기를 가져가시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어, 그리고 물주기를 할 때 되도록이면은 물 주는 주기를 알고 계신 분들이 어, 주는 것이 어, 효과적입니다. 어, 비근한 예로 특히 사무실에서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예쁜 호접난초가 피어 있으면 어, 물을 이 사람도 지나가다 한번 뭐 컵에다 물 먹다가 남는 것을 부어준다든지, 아니면 수시로 지나시, 지나가신 분들이 어, 물을 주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런 경우는 어, 쉽게 호접난초가 어, 뿌리가 썩는 과습으로 인해서 노출될 확률이 아주 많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호접난초에게 물을 주는 사람을 지정을 해서 어, 관리하는 것이 조금이나마 과습으로 인한 피해를 줄일 수 있는 어, 방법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비료나 천연 영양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비료를 주는 이유는 건강한 식물이나 건강한 난초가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비료를 주는 것이 비료입니다. 그러나 병든 난초나 세력이 아주 약한 난초나 죽어가는 난초에게 비료를 주는 것은 최악입니다. 비료를 아무리 많이 줘도 그러한 난초들은 비료를 받아먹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자꾸 그러한 난초에게 비료나 영양제를 주는 것은 죽음을 더 빨리 재촉하는 그러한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료는 건강한 난초에게 비료를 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주 건강한 난초에게 일 년에 한 번 오스모코트라는 알갱이 비료를 약 삼, 사십 알 정도를 화분 위에 뿌려준 걸로, 그걸로 끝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제가 직접 천연 영양제를 만들어서 우리 난초에게 공급해 본 결과로는 아주 만족한 결과를 막, 어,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천연 영양제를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천연 영양제 재료는 거의 대부분을, 어, 마늘을 사용을 해서, 어, 사용을 해서 마늘 용액을 만들어서 난초에게 잎장에 뿌려준다든지 물을 주는 대신 마늘 용액을 준다든지 월 일 회 정도는 꼭 그렇게 해서 마늘 용액을, 어, 만들어서 그렇게, 어, 난초에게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어, 외에도 마늘이나 모든, 어, 과일 껍질에는 우리 식물들이 필요로 하는 많은 영양분들이, 영양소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감자 껍질이라든지 사과 껍질, 바나나 껍질, 어, 모든 것들이 식재료들이 에는 다 우리 식물들이 필요로 하는 영양분들이 많이, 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극 활용을 해서 천연 영양제를, 어, 만들어서, 어, 공급해 주는 것이 훨씬 우리 호접난초가, 어, 건강하게 살아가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 쉽게 제 채널이나 기타 다른, 어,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 보시면 천연 영양제를 만드는 방법들이 다양하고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어, 선택하셔서 천연 영양제를 꾸준히 한 달에 일 회 이상, 어, 공급해 주면, 어, 이렇게 건강한, 어, 호접난초를, 식물들을, 난초들을 키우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마늘 용액을 만들어서 월 일 회 이상, 어, 공급해 준, 어, 그런 결과를 이 호접난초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호접난초는, 이 분은 다이소에서 구입을 해서 제가 직접 홀을 뚫어서 여기에 호접난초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 꽃대는 꽃대를 올려서 꽃이 지고 난, 어, 꽃대이고, 이 옆에 다시 꽃대 하나를 받아서 지금은 아주 많은 꽃을 지금 한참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뿌리를 이렇게 보시면 뿌리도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마늘 용액에는, 어, 식물에게 쉽게 발생할 수 있는 병해충 발생을 많이 억제해주는 항균 작용이, 작용이 아주, 어, 뛰어난 성분을 많이 가고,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어, 곰팡이 발생이나, 어, 세균 발생에 상당히, 어, 억제를 할 수 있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고, 특히 우리 식물이나 난초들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그러한 성분들 또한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력으로 마늘을 이용을 해서 천연 영양제를 만들어서 이렇게 난초에게 월 일 회 이상씩은 꾸준히, 어, 난초에게, 어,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 몇 가지 호접난초 관리하는 방법을 공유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잘 관리하시면, 어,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이월 말에 꽃을 피우기 시작해서, 어, 수시로 꽃이 지는 개체도 있고 다시 꽃대를 올려서 피는 호접난들도 있고 지금 이렇게 한참 개화 중인 호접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이런 사이클로 간다 하면 거의 조금 보태면 거의 일 년 내내 이렇게 예쁜 호접난초 꽃들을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린 몇 가지 방법을 어, 좀 같이 공유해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